오늘 보여드릴 제품, 마시는 글루타치온. 짜잔! 마시는 글루타치온 장인정신에브리데이 순백샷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이 바로 해외 유명 셀럽들이 꼭 챙겨 먹는다는 화제의 글루타치온입니다. 간편하게 마시면서 속까지 채우는 마시는 글루타치온 보여드릴게요. 글루타치온이 몸에 좋은 건 요즘 방송에 너무 자주 나와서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삼키거나 패치처럼 붙이는 글루타치온이 아니고요. 간편하게 하루 한 통 마시기만 하면 되는 액상형 글루타치온입니다. 이렇게 한 박스에 14병 들어있습니다. 순백샷은 글루타치온 최고 순도 50%, 최대 함량 1100mg으로 글루타치온 제품 중 고순도 고함량 제품입니다. 거기에 특허 출원한 밀크시슬도 들어있고요. 그 외 부원료 12종도 들어있답니다. 액상형이라 체내의 흡수율도 빠르고 섭취하기가 정말 간편한데요. 이렇게 제형별 용해도 비교 실험 보시면 더 이해가 잘 가실 거예요. 글루타치온 이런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속부터 맑고 환하게 관리하시고 싶으신 분, 나이가 들어가면서 관리가 필요한 분, 바쁜 일상에 간편한 관리를 원하는 분, 맛있는 글루타치온을 드시고 싶으신 분. 제가 한번 그럼 마셔볼게요. 속이 건강하고 맑아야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도 환하게 빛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꾸준히 섭취하면 속부터 맑고 환한 피부톤을 만나볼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간편하게 액상 하나 열어주고요. 그냥 마시기만 하면 끝! 간편하죠? 글루타치온 성분임에도 상큼한 레드프룻 맛으로 진짜 맛있어요. 제가 이런 거 잘 안 챙겨 먹는 스타일인데 이건 맛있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꼭 챙겨 먹고 있답니다. 이너뷰티 영양제로 높은 함량의 글루타치온을 마시고 싶다면 물 없이 액상으로 간편하게 섭취 가능한 순백샷 추천해드립니다. 그럼 안녕!